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쉐보레 올뉴말리부 2.0 터보 퍼펙트 블랙 차량이고 2018년식 34,000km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과감하게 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a
네, 여러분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죠? 블랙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진짜 장기수가 하나도 안 보여요. 다 손으로 이렇게 세차를 전 차주분이 하셨던 차량이라서 완전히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되게 스포티함이 딱 엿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엄청나게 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더부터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요, 뭔가 이렇게 디테일한 게 엄청나게 되게 듬직해 보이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80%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힐 퍼펙트 블랙이라서 여기 블랙 힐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인치는 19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도 네, 80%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힐, 뒤쪽 힐도 엄청나게 관리 상태 죽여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스포티해 보이고 뭔가가 네, 되게 웅장해 보이지 않아요? 웅장해 보이는 네, 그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이렇게 쭉 열어서 보는데 오, 엄청나게 넓어요. 그래서 이 안에 한 골프백 한 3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킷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그리고 아래 머플러까지 완벽하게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이고, 뒤쪽 테일 램프부터 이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와, 관리 상태 우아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보실게요. 네, 2열 공간 보시면 뒤쪽 라인부터 시작해서 바닥 엄청나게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 열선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슝. 네, 오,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34,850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통풍 시트, 그리고 여기 열선 시트 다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온도 조절도 양쪽으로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풍량 이렇게 하면 네, 세기도 알맞게 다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전자 파킹 센서, 그리고 후측방 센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이 라인 이렇게 쭉 보시면 오, 더럽네요. 네, 청소 조금 안 하셨나 봐요. 이거는 제가 청소를 또 깔끔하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연식 대비 되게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음소거, 여기 핸즈프리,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 여기 네, 후측방 경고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소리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오, 너무 기가 막히죠. 네, 2.0 휘발유 차량이고 터보 엔진으로 되어 있어서 완벽하게 출력도 강하고 스피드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너무 너무 메리트가 많고요. 그 다음에 신차 가격 대비 지금 좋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